아, 진짜. 진짜.
안녕하십니까. 오늘 시구 지도를 맡은 염민석이라고 합니다. 여기 마운드 말고 여기 앞에서 여기에서 해주시면 그러면은 일단 잡는 법부터 알려드릴게요. 이렇게 둥근 부분이 옆으로 가게 해서 손가락이 두 개 딱 잡을 수 있고 이렇게 잡으시면
네.
조금 조금만 더 제가 손가락을 좀 네, 살짝 안쪽으로 해가지고 오른쪽 다리 한번 뺐다가 네, 한번 뺐다가 그 다음에 다리 들고
아, 괜찮으 네. 빼요? <laughs>
저한테 배우신 분들은 다 잘 던지고 가셨거든요.
진짜요? 빨리 알려주세요.
그러면은 긴장이 되실 거니까 오른발을 빼면서 한번 심호흡을 한번 하시고요.
네.
딱 저기만 계속 보는 거예요.
네.
들고 나서 손을 앞으로.
그거 팩트입니까?
네,
팩트인지 체크하셨습니까?
이 정도만 던지셔도 돼요.
그래요?
네.
아.
선수들처럼 세게 빠르게 날아가는 것보다는 정확한 게 더 좋잖아요.
네.
맞죠?
네.
그러니까 방금 정도로 정확하게 심호흡 한번 하시고.
네. 제가 근데 본 게 있는데요. 뭐 이렇게 하는 거 있던데 그거는
아,
최근 자영업자의 약점을 노리는 도수사기 수법이 다양해지고
안 하는 게 나아요? 하는 게 나아요?
그걸 보셨으면 해야죠.
있습니다. A식당입니다.
그 공은 손에 들고 계시고
예, 몇 명인가요?
네.
팔십 명입니다.
글러브를 귀에 대고 그 포수 쪽으로 어, 뭐 들리는 척을 하고요.
예, 감사합니다. 그런데 회식과 같이
음, <laughs> 네.
다시 손을 모으고 여기서 이제 발 빼고.
좀 미리 주문해 주실 수 있을까요? 공일공 오오오오 여기서 구매하시면 됩니다.
빼고.
잠깐, 여러분 눈치채셨나요? 지금 식당을 예약한 예약자와 예약자가 공공일로 사기꾼입니다.
좋은 것 같아요. 이제 진짜 실전이라 생각하고 한 번만
전화에 신분을 속이고 물품을 대량 주문한 후
네.
해보겠습니다.
판매하지 않는 물품을 피해업자가 위조된 위험하면 사업자등록증을 보여주면 피해자가 생기는 겁니다. 결국 피해자가 돈을 송금하면 돈이 연락하고 또 잡혀가는 거죠. 일 단계 예약을 위반한 손님을 유도하기 위한 일기인 겁니다. 이런 피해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첫째,
오케이!
근데 되게 좋은 게 뭔가 딱 차분하게 천천히 하는 게 진짜 되게 좋으신 것 같아요.
배달 주문이 들어오면 반드시 식체 사무실에 직접 확인하세요. 노쇼사기는 동기에 연예인
하하. 네.
그러면 더 정확성이 높아지거든요.
소속사, 공공기관, 최근에는 선거 관련
네.
살짝 저기 앉아 나중에도 앉아 계실 것 같아요. 머리를 보고 한번 던진다고.
뭐, 네.
네.
오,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
공은, 공은,
와우! 연습한 효과가.
저 공은 하나 선물로
어! 감사합니다. 야!
한번 생각만, 마인드 컨트롤만 한번 해주시면 네.
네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파이팅 하십시오.
감사합니다. 파이팅! 감사합니다.
제가 보고 있겠습니다.
네!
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일 일요일 롯데 자이언츠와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. 경기 앞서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. 자, 오늘 경기의 특별한 시구자를 모셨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오마이걸 아린입니다. 네, 오늘 이렇게 저희 고향인 부산에서 롯데 자이언츠를 응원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영광이고 기쁘고요. 어, 오늘 경기 꼭 우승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롯데
저도 보고 왔는데. 이거 춤 보고 왔었는데.
레이예스!
안녕하세요. 지금 시구를 막 끝내고 왔는데요. 지금 열심히 경기를 보고 있습니다. 오늘 꼭 좋은 기운 받아서 롯데 우승했으면, <gasps> 우승이래. 자꾸 우승이래. 승리잖아요, 그죠?
하, 하. 간다, 간다, 간다. 이거 샀어요. 꼬부기! 오늘 제발 이겼으면 좋겠어요, 롯데. 시구 다시 하고 싶다. 세게 던지고 싶다. 뭔가 이게 이렇게 갔어야 되는데 쌍 이렇게 가서. 아, 이게 반대로 차야 되네. 보이려면 이렇게 차야 되네. 다시 던지고 싶다. 다시 던지고 싶다. 연습 때는 조금 세게 했었는데 안전빵을 선택한 것 같아. 세게 할걸. 시간을 되돌려.
이거 너무 좋다. 박수 소리보다 좋은 것 같아. 야구가 밤에 더 재밌는 것 같아. 나 굿즈 있어요. 롯데 굿즈.
뭐야, 뭐. 나쁘지 않아. 어, 맥주만 있어요.
너무 아쉬워요. 너무 아쉽다.